2023학년도 충북대 의대 정시 지역인재전형에 합격하려면 어느 정도의 점수여야 가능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북대 의대는 23년도 정시 지역인재전형에서 12명 모집에 58명이 지원하여 4.83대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23년도 충북대 의대 지역인재전형 이과 누백은 0.4%대 정도의 입결을 보여줍니다. 2023학년도 충북대 의대 정시 지역인 재전형 합격 가능 점수를 보면, 국어 선택 과목은 언어와 매체, 수학은 미적분을 선택했다고 하면, 엄매 원점수 95점, 미적분 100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일 43점, 지구과학일 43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참고로 23년도 엄매 1등급 컷은 원점수 기준 91점, 미적분 84점, 생명과학일 42점, 지구과학일 42점입니다. 또 엄매 원점수 91점, 미적분 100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일 44점, 지구과학일 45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이번에는 엄매 원점수 95점, 미적분 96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일 44점, 지구과학일 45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엄매 원점수 91점, 미적분 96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일 46점, 지구과학일 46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업매원점수 95점, 미적분 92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 1 46점, 지구과학 1 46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업매원점수 91점, 미적분 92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 1 47점, 지구과학 1 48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한편 영어 2등급일 경우 영향이 큰 편이라서 다른 과목에서 점수가 높아야 합니다. 계속해서 업매원점수 95점, 미적분 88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일 47점, 지구과학일 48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엄매 원점수 91점, 미적분 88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일 50점, 지구과학일 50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엄매 원점수 98점, 미적분 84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일 48점, 지구과학일 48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엄매 원점수 100점, 미적분 80점. 영어 1등급, 생명과학일 50점, 지구과학일 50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 미적분 80점으로도 합격이 가능한 이유는 충북대는 표준점수 반영대학이라 다른 과목이 점수가 높으면 가능한 것입니다. 국어와 수학은 선택과목에 따라서 원점수가 1점 정도 차이가 날수 있다는 걸 감안해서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상 2023학년도 충북대 의대 정시 지역인 재전형에서 어느 정도의 점수를 받아야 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